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우리 셀루메드 9월 6일 날 1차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114% 수익을 이미 챙겨갔었고 수급이 다시 들어오고 추가 매수 들어간 이후에 앞으로 일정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할 예정인데, 자, 일단 당장의 내용 일정은 바로 다음 주입니다. 주말 동안 그리고 어제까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모든 일정과 내용들 정리해서 제가 문자로 송부 다 드렸고요. 투자 경고에 관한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을 맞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다음 주에 나오는 신사업 자체의 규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오히려 주가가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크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에 우리 2차 매도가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자, 최근에 제가 셀루메드를 포함해서 라이브 방송에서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 바이오 종목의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서 수혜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국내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움에 따라서 테마 종목과 바이오 종목들의 수급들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칠 법한 내용들이 기대감을 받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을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하지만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죠. 항상 당부드리지만 바이오 종목 위험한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대감만 먹고 나가는 겁니다. 이 기대감에서 사람들의 관점이 매출로 바뀌는 순간 여러분들 이 기대감이라는 거는 거품가가 껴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기대감만 먹고 나와도 수익률 200%, 300% 가져갈 수 있으니까 우리 욕심 부리지 말고 알고 있는 일정들로 따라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잘 따라오시면 최근에 안내드렸던 셀루메드, 인스코비, 오스코텍, 노을, 라파스, 샤페론 많은 종목들로 수익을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언급드린 종목들 중에서 셀루메드의 가능성이 가장 커요. 왜냐면 45조 시장이 작은 게 아니거든요. 거기다 이번에 신사업 자체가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미 셀루메드 자체는 셀루덤 HD 임플란트, 셀루덤 울트라가 이미 병원에서 실제로 사용 중에 있어요. 개발된 제품들, 그리고 셀루덤 젠마저도 이번에 개발 중에 있다 보니까 라인이 굉장히 탄탄해지고 매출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 다른 종목들보다 특히 이 바이오 종목들은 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금 조달을 하든 임상을 통과를 하든 FDA를 통과를 하던 간에 이 일정의 기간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번에 HLB죠. HLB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과 칼렘리주맙에 관한 FDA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400% 이상 올라갔던 종목이었는데 결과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통과 못했습니다. 두 번 연속 하한가 맞고 약에 관한 문제가 없다. 항서제약 중국과의 생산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한가를 먹기 전까지의 가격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주가가 시간에서 하한가를 맞았죠. 클래스 2로 밀려나게 되면서 FDA에 관한 일정들이 미뤄지게 됐습니다. 그만큼 바이오 종목들은 일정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당장 다음 주예요. 당장 다음 주기 때문에 주가는 항상 선반영이고 그거에 대한 여파로 차익 실현 물량보다는 오히려 개미들이 장 초반에 던지는 매도세가 굉장히 많거든요. 개미들이 던지면 세력들이 주워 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말 동안 제가 이런 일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렸었고 앞으로 나올 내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여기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저희는 최고점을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 아니죠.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어깨 높이, 어깨 높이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구간에서 확정 짓고 나온다. 이것만 인지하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셔도 특히 우리 셀루메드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다 보니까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안내를 드릴 거고 내가 시간이 없어 괜찮아요. 일단 우리 수익부터 보고 추후에 라이브 요약본을 보든 뭐라든 생각을 해보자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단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2차 매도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앞으로도 추천드릴 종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어제도 두 종목 정도 추천해 드렸었죠. 하지만 셀루메드도 저희가 워낙에 저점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이 정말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단편적으로 시드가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고점에 물려있다 보니까 종목의 비중을 축소하기 조금 마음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저 말고도 다른 전문가님들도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을 많이 안내를 드릴 거지만 잡을 만한 용기가 없겠죠. 왜냐면 아무리 추천 종목을 안내를 드려도 모든 매매의 책임은 내가 지는 거기 때문에 수익을 벌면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시면 돼요. 하지만 손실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전문가가 얼마나 실력이 있는지 신뢰를 쌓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신뢰는 수익에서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이 수익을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셀루메드를 어떤 이유에서 매수를 하셨든 누구한테 들었던 전 궁금하지도 않고 여쭤보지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매수를 했다면 매도는 필수이고 매도를 해야지 내가 주머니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여드릴 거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보셨다면 이 수익금에서 5%에서 한 10% 정도 제가 안내드리는 추천 종목 한번 잡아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셀루메드든 뭐 인스코비든 오스코텍이든 노을이든 샤페론이든 라파스든 뭐든 간에 여러분들이 안 잡으면 그냥 그림의 떡이거든요. 하지만 잡을 만한 돈이 있어야지, 잡을 만한 명분이 있어야지, 잡을 만한 용기가 있어야지, 그 모든 것들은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타점으로, 그 타점으로 수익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저 강동호를 만나기 전과 후로 확실히 달라지실 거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과 추천 종목으로 수익이 보셔서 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저녁에 대한민국이 축구를 한다라고 합니다. 국내 주식판도 그렇고 대한민국 축구판도 그렇고 아주 개판이죠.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응원은 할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부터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녹화를 종료하고 실시간 라이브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가 4,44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14,450원, 14,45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224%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2,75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지금 5,680원, 5,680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25,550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182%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났습니다. 자, 8시 31분, 제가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우리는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